그렇지! 아, 제발 제발. 어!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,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필름통 플러스 라이브 자파. 자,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앞에 모여 있어 가지고 첫 도전. 엄청 튀는데요. 가벼워가지고 따닥이 필수인 것 같아요. 어? 아. 계속 안 내려가. 바꿔. 어우, 털었어. 털었어, 털었어.
제발. Oh yeah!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제발. 제발. 일단 비싼 거부터. 안 들어가는데. 안 들어가면 <laughs> 망했는데. 아, 뭐야 이거. 드라이기인가? 아,
텀블러인데?
망했네. 아유. 앞에 있는 거. 왼쪽으로 다 간 건데.
어?
접어.
클렌저? 뭔 클렌저야 이거?
접어. 잡겠다. 잡혀. 아.
집게 힘 빼놨네.
접어. 접어 이거. 이거 바로 뭐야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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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못 가네. 제발, 스톱. 또 나오네요. 오른쪽, 오른쪽. 이렇게 안 걸리게. 깊이 쳐야지 거든요. 이거 뭐 가야 돼? 나와. 와. 아, 정말. 네. 어. 제발. 두 개, 1타이 B. 1타이 B. 타이.
제발. 오, 잘 잡았다. 그렇지. 아, 완전 뚜껑에 딱 껴가지고, 제대로. 이것도 왜 느낌이 싸한 게 왠지 열쇠가 큰 거 같은데. 아이씨. 아, 스팸. 큰일났다. 이제 통털이 가야 됩니다. 이제. 아, 통털이 가야 됩니다. 아, 전화가 왔어요. 아유. 맞다. 와, 씨. 끄집어내. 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거야? 어디 자세 온 거 같은데.
제발. 아! 무조건 무조건 메인이니까 요것도 할게요. 요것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는. 어? 제발. 자세 왔고. 아, 자세 왔었는데. 톡. 톡. 제발. 왔다. 아! 다시 자세 왔고. 톡. 아. 좀 필름통에 비스듬히 있으면 좋은 것 같은데. 아까처럼 양쪽 딱 잡아줘. 자세 좋은 것 같아. 아. 왔다. 아! 아. 5,000원 넣어야 돼. 5,000원. 5,000원씩 넣고. 제발 뒤로만 가지 마라. 제발 뒤로만. 어이! 필름통 엉덩이를 톡. 아, 제대로 잡았는데. 아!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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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못하네 이게. 요건데요.
끝까지.
퍼플. 아씨. 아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. 요건 어떻게 사장님한테 말씀드려 볼게요. 감사합니다.
Check.